멕시코 미초아칸주, 전 세계 아보카도 최대 산지 중 하나인 이곳은 매일 군사 작전이라도 벌이듯 방탄조끼에 소총으로 무장한 사람들이
예.
전쟁 아니야?
교대로 마을을 지키고 있습니다.
뭐야?
잘 보세요. 삼엄하죠?
삼엄해.
자, 그들이 지키는 것은 다름 아닌 자신들의 아보카도인데요. 그들은 왜 총까지 들고 자신들의 농장을 지켜야 하는 걸까요?
오, 살벌해.
자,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. 제시카 알바, 줄리아 로버츠, 제니퍼 애니스톤 등 할리우드 미녀 스타들은 물론 배우 김사랑, 하지원 등 건강미 넘치는 배우들의 good body와 피부를 책임지는 비법으로 여러 차례 소개가 됐기 때문인데요.
예, 예.
덩달아 가격까지 고공행진. 자, 때문에 농부들은 자신의 아보카도를 지키기 위해 총까지 드는 지경에 이른 건데요.
그 처음에는 사실 저 이제 겉 모양 봤을 땐 뭔가 과일인데 덜 익은 느낌이고 초록색이라 <laughs> 처음엔 그랬어요.
아, 처음 했을 땐 좀 난감하긴 하죠.
이거는 뭐지 해서 먹으면 되게 시큼할 것 같은데 완전 반전이란 말이야.
아, 완전 기름지지.
그게 완전 기름지고.
처음 딱 먹으면 이런 맛이잖아요.
나 거리거든 이게 먹으면.
녹색 황금이라는 별칭까지 갖고 있는 아보카도.
아, 저거 잘 익었다 저거.
아, 잘 익었네요,
잘
아우, 저 너무
진짜.
익었다.
이쁘네.
아우, 저걸 칼로 찝어서 이렇게 이거 따야 되잖아.
<laughs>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?
왠지 그렇지. 이렇게 칼집 내가지고 이렇게 딱 한 다음에 씨앗에다 칼 탁 넣고 그런 소리가 날 것 같아.
자, 그래서일까요? 세계적인 팝스타 제이슨 므라즈는요, 아보카도 마니아로 유명한데요. 아보카도를 얼마나 좋아하냐면요, 노래 제목에 아보카도를 언급하더니 급기야 아보카도 농장을 통째로 구입하기까지 합니다.
야야야.
콘서트도 농장에서 한다고 합니다.
와, 여기다 농장이에요. 자기 농장. 이 콘서트 영상인지 농장 홍보 영상인지는 우리가 알 방법이 없지만은.
너무 이쁜데요?